자, 지금부터 이 영상만 보시면 로블록스 게임 랭킹 일 위 피쉬를 정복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처음 시작하게 되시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레벨 일에다가 기본 낚싯대가 주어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왼쪽 위에 이쪽에 보시면 메뉴를 눌러보시면 밑쪽으로 쫙 내리면 코드를 입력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적용 가능한 코드를 화면에도 띄워드리고 댓글에도 띄워드릴 테니까 이거를 적용하시고, 그러면 여러분들 처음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일 번부터 누르면 일 번은 이제 낚싯대를 드는 겁니다. 이렇게 활성화가 돼야지 클릭을 눌렀을 때 낚시를 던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이 번을 눌러보시면 말 그대로 장비 가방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낚싯대 그리고 미끼들 착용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면 되고요. 자, 세 번째 삼 번을 누르시면 도감입니다. 자, 삼 번은 도감이고 이렇게 전체적인 도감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물음표가 떠 있을 텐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피시를 하면서 다양한 지역과 신비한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를 열면 물음표가 이제 한글로 바뀌면서 거기에서만 낚을 수 있는 물고기 도감 이렇게 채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한정 물고기라고 이제 리미티드 물고기인데 리미티드는 따로 도감이 설정이 돼 있습니다. 자, 그렇게 또 삼 번을 누르고 밑에 보시면 오픈 백팩 이걸 눌러보시면 인벤토리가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많은 물고기를 낚게 될 텐데 많은 물고기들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close backpack 하면 또 닫히게 됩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어떻게 뭘 하냐, 이제 낚시하러 왔으니까 낚시를 해봐야겠죠. 낚시할 때는 마우스 왼클릭을 누르면 이렇게 게이지가 나오고 초록색에 가까울수록 더 멀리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고 화면에 이제 진동이란 걸 뜨게 될 텐데 이 진동을 눌러줄수록 물고기가 더 빨리 잡히게 됩니다. 이렇게 진동을 누르다 보면 이렇게 입질이 오게 되면서 물고기를 잡게 되는데 마우스를 꾹 누르면 오른쪽으로 가고요. 마우스를 놔두면 이렇게 왼쪽으로 가게 됩니다. 스페이스를 꾹 누르면 오른쪽, 스페이스를 떼면 왼쪽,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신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흰색 게이지가 밑에 다 채워지면 이렇게 물고기를 낚게 되면서 사 번을 누르면 여러분들이 잡은 물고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초반부터 팁을 알려드리자면 여기서 진동을 이렇게 일일이 누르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면 로블록스 설정에 들어가셔서 도움말에 보시면 기타의 유아이 select toggle 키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오른쪽 엔터 위에 있는데, 자, 저 키를 알고 나면은 자, 카메라 모드를 누른 후에 저 키를 딱 누르게 되면 퀘스트 전환이 됩니다. 여기에 딱 뜨면서 유아이 탐색이 활성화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방향키 아래 키를 누르면서 엔터만 눌러주시면 이렇게 일일이 마우스를 이동할 필요 없이 바로 진동을 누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고기는 낚으시면 되고, 자, 물고기를 낚은 뒤 여러분들은 지금 이천 원을 모으셔야 됩니다. 자, 그럼 물고기를 낚은 뒤 어디서 파냐? 바로 이쪽 위로 올라오시면 상인이라고 돼 있는 친구가 있습니다. 이제 상인한테 이렇게 일을 걸어보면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들고 있는 거를 파는 거예요. 이렇게 들고 있는 상태에서 팔면 돈이 들어오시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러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제 물고기를 많이 낚았을 경우에 내 인벤토리를 팔고 싶습니다 하면 전설 아래 등급 물고기들은 싹 다 팔리게 됩니다.
팔리게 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일반 물고기 중에서도 안 팔고 싶은 친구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마우스 우클릭을 누르시면 별 표시가 뜹니다. 이러면 이제 얘는 안 팔리게 될 수가 있어요. 이거를 잘 설정하셔서 여러분들의 물고기들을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천 원을 모아서 어떤 걸 사야 되냐, 낚싯대가 참 많은데 가장 초반에 효율 좋은 거는 바로 탄소 지팡이, 이천 원 지팡이를 사시면 됩니다. 사게 되시면 장비 가방을 눌러서 탄소 지팡이를 장착해 주시고 물고기를 낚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초반에 여러분들 돈이 좀 잘 안 모일 거예요. 여기는 기본 섬이다 보니까 물고기가 굉장히 가격이 저렴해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친구와 이제 왼쪽에 있는 친구 퀘스트를 깨주시면 돈을 짭짤하게 벌어서 탄소 지팡이를 빠르게 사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천 원짜리 카본 낚싯대를 샀다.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배를 사야 되는데 배를 사기에 앞서서 여기 오른쪽에 기본 다이빙 장비가 있습니다. 이제 이거는 나중에 삼지창이라고 하는 낚싯대를 사기 위해서 필요한 건데, 삼지창 낚싯대는 십오만 원이라서 여러분들이 초반 삼천 원은 너무 과투자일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돈이 좀 모였을 때 따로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왼쪽에 있는 거는 이제 물고기 레이더 팔천 원이죠. 이것도 좋습니다. 당장은 팔천 원이라서 여러분들이 많이 비쌀 거예요. 이 다음에는 이제 칠천 원 낚싯대를 사러 가야 되는데 일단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물고기 레이더를 든 상태에서 왼클릭을 누르면 레이더가 켜지면서 이 특정한 물고기가 나오는 장소를 알려줘요. 그래서 나중에 이것도 사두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렇게 이제 기본 섬은 여러분들이 돈이 너무 잘 안 모일 거예요. 그래서 다른 섬으로 이동해야 되는데 이 조선사 친구한테 가면 이제 배를 스폰할 수가 있습니다. 내 배를 보고 싶어요 하면 다양한 보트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초반에는 이제 로프보트 칠백 원짜리나 이제 서핑보드를 타실 수가 있을 텐데 뭐 당장은 싸신 거 여러분들이 사셔서 이동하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은 피씨에서 가장 빠른 제트스키가 있기 때문에 일단 이거를 타면서 가이드를 계속 진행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쭉 직진하다 보면 이렇게 바다가 뜨면서 주변에 섬들이 이름이 쫙 보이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하고 싶으시면 원하시는 곳 가서 체험하시는 것도 좋지만 저는 일단은 가장 빠르게 어떻게 돈을 빨리 모아서 좋은 지팡이를 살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처음에는 로슬립 베이로 바로 가줍니다. 자, 이렇게 로슬립 베이에 오시게 되면 상인과 조선사가 있는데 일단은 이쪽에 오셔서 물고기를 잡으면서 칠천 원을 모아 주셔야 됩니다. 자, 칠천 원을 모은 뒤 여러분들이 이쪽으로 오시면 낚싯대를 살 수가 있는데 여기서 어떤 걸 사야 되냐, 바로 이 스테디 고정된 지팡이라고 적혀있는 칠천 원짜리를 사시면 됩니다. 안전된 지팡이가 최대 킬로그램이 이제 십만 킬로라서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큰 물고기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낚싯대가 어떻게 좋은지 아나요? 를 아시려면 일단 첫 번째 이제 이 밑쪽에 보시면 작은 글씨로 적혀있는데 패시브라고 보시면 돼요. 이 스테디가 좋은 게 유아이 크기를 증가시켜주고, 제가 직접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진동이 엄청 커지거든요. 그래서 조금 누르기가 더 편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끼 속도, 이제 물고기를 빨리 잡을 확률, 미끼 속도가 높을수록 물고기가 빨리 잡힌다는 겁니다. 그리고 luck은 뭐냐? 이제 luck이 높을수록 좋은 물고기가 잡힐 수 있는 겁니다. 자, 컨트롤은 뭐냐? 이제 막대 크기인데 여러분들이 밑에 보시면 아까 하얀색 바 있잖아. 그거를 크게 만들어주는 거야. 이렇게 영 점 이인 걸 보시면 막대가 엄청 큰 걸 볼 수가 있죠. 탄력은 그러니까 게이지 채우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얼마나 빠르게 물고기를 낚을 수 있느냐를 알려주는 표입니다. 최대 킬로그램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최대로 잡을 수 있는 킬로그램이고요. 이게 높을수록 더 큰 물고기를 잡을 수가 있겠죠. 자, 그렇게 해서 스테디 낚싯대를 샀으면 이제 어떡하냐? 이제부터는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낚싯대가 좋은 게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의 기호에 맞는 거긴 한데 저는 바로 삼지창 낚싯대로 갔습니다. 사만 원짜리 피닉스 낚싯대, 그리고 미스틱 낚싯대, 그리고 삼지창 낚싯대, 이제 사만 원, 십일만 원, 십오만 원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뭐 낚싯대를 컬렉션 하고 싶어 그러면 차근차근히 사시는 것도 좋지만 저는 한 번에 좋은 거로 가기 위해서 삼지창을 샀었습니다. 그래서 돈을 잘 벌기 위해서 이제 depth 지역이란 곳을 가야 되는데 depth 지역이 어디냐? 바로 소용돌이 안으로 들어가는 곳입니다. 소용돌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곳인데 이런 소용돌이는 아니에요. 이런 소용돌이는 이제 제가 배를 타고 있잖아요. 배가 이쪽으로 직진하면 배가 바로 부서집니다. 그러면 이런 소용돌이가 아니고 어떤 소용돌이냐? 바로 물기둥이 솟아오르는 소용돌인데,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물기둥이 있는 소용돌이를 보시게 될 텐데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소나대라는 걸 잡아야 해요. 왜냐면 이 현기증이라는 도감을 백 퍼센트 채워야지 이제 안쪽에 들어가서 돈을 벌 수 있는 공간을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여기서 일단은 낚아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depth 지역 가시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쪽에 오시면 이 crab cage를 파는데 이거를 조금 사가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여기 밤의새우라는 친구가 저 crab cage로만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가진 채로 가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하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현기증이라는 곳에 도착하게 됩니다. 현기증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이쪽에 뭐 야간 지팡이도 팔고요. 이제 오로라가 됐을 때 오로라 지팡이도 팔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개념 껍질이라는 게 있는데 이 개념 껍질을 사시면 여러분들 어디 갇혔을 때 개념 껍질을 사용해 주시면 포탈이 생기면서 이제 무스두로 이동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여러분들 이쪽에 오셔서 이 도감을 보시면 현기증 도감 이거를 왼쪽 밑에 보시면 백 퍼센트를 채우셔야 됩니다. 그러고 이 깊이 열쇠라는 걸 얻으셔야 되는데 이제 오로라가 됐을 때 충분히 여러분들도 쉽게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crab cage는 든 상태로 이렇게 막 깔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crab cage가 잡혔으면 막 느낌표가 뜨면서 잡혔다라고 뜨거든요. 그때 이제 이렇게 이로 건져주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가 완료됐다면 이렇게 complete, oh yes man 하면서 뜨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떴으면 이제 이쪽으로 위로 올라가서 이제 여러분들이 depth key를 얻게 됐었을 텐데, 자, 이걸 든 상태로 이제 이 친구한테 말을 걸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와우, 안쪽까지 들어오시면 이제 깊이라는 Depths 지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이 Depths 지역에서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모았어요. 이제 십오만 원 정도를 모으셨다. 그러면 이제 삼지창 낚싯대를 사시면 되는데, 자, 삼지창 낚싯대 사기 전에 기본 다이빙 장비 무조건 들고 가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삼지창 위치는 어디냐? 자, 무스우드에 출발해서 이제 이렇게 오시면 부표가 하나 있습니다. 부표 안에는 고급 다이빙 장비 이런 것도 파는데 여러분들은 삼천 원짜리만 있으셔도 갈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이빙 장비를 든 상태에서 왼클릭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장착이 되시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제 그 상태로 들어가 줍니다. 들어오시면 많이 어두워지실 텐데 여러분들 들어오시기 전에 메뉴 들어가셔서 더 높은 밝기를 설정해 주시면 더 원활하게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시게 되면 이렇게 큰 동굴이 있는 곳에 오시게 될 겁니다. 여기서도 이제 물고기를 낚으실 수가 있고 도감이 따로 있고요. 이제 이쪽에 오시면 선스톤 아일랜드로 바로 갈 수 있는 텔레포트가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삼지창을 얻으려면 더 깊이 들어가야 되는데, 자, 이쪽에 오시면 길다랗게 나온 바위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조그만한 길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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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면서 삼지창을 얻을 수 있는 곳으로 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다섯 개를 입력을 시켜줘야지 저 문을 열 수가 있는데, 이 다섯 개는 어떤 걸 해야 되냐? 바로 이 마법의 유물 다섯 개가 있으셔야지 저쪽에 열리면서 삼지창을 얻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삼지창을 열려면 여러분들이 여기 황량한 깊이 이 도감을 백 퍼센트 채워야지 이제 유물을 가지고 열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도감을 다 연 친구나 유물을 가지고 있는 친구와 함께 오시면 그 친구를 통해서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는 친구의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삼지창을 얻게 되시면 이제 마지막으로 인챈트를 하시러 가셔야 되는데, 인챈트는 어떻게 하냐? 다시 무스우드에 오셔서 오른쪽으로 쭉 가시다 보면 주권의 동상이란 게 나옵니다. 이쪽에 뜨죠? 이쪽에 도착을 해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주면 엘리베이터 타는 곳이 있는데, 이제 이거를 타고 들어가려면 레버를 작동해야 되는데 이 친구한테 사백 원 주고 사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백 원을 주고 들어갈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오면 수호자의 제단이란 곳에 오게 되는데, 여기가 바로 인챈트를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왼쪽에 오시면 그 유명한 킹스로드 하는 곳도 있고요. 여기에 오셔서 이제 아까 relic enchant를 하려면 밤이 돼야 됩니다. 지금은 아침이기 때문에 제가 빠르게 밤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이 됐을 때 상호작용을 누르시면 이렇게 인챈트를 하시겠습니까? 가 나옵니다. 저는 지금 인챈트를 한 상태라 안 했는데, 이제 가장 좋은 거는 이제 hasty, 무려 오십오 퍼센트나 물고기를 빨리 낚을 수 있게 하는 건데 hasty가 가장 좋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뭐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에 맞게 인챈트를 하시면 되는데, 인챈트 정리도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인챈트 관련해서 정보를 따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만 하시면 haste가 적용된 삼지창을 갖게 됩니다. 이제 여기서 최종 종결 낚싯대인 칠십오만 원짜리 낚싯대를 사야 되는데, 칠십오만 원짜리 낚싯대는 이제 후반부여서 제가 따로 다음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고요. 삼지창까지 얻게 된 후에는 돈을 더 모으면서 레벨도 올리고 더 좋은 낚싯대를 사서 메갈로돈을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삼지창으로 메갈로돈을 아직 한 번밖에 안 만나봐서 잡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컨트롤이 정말 좋으면 제 생각에 잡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 제가 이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짜리 거대한 오징어도 삼지창으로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초보자 가이드 여기까지 정리해보고요. 더 궁금하신 거나 더 좋은 정보들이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유바!